이번에 큰곰 채널에서 영원의 꽃 2022가 유출이 됐더라고요. 일단은 나오는 캐릭터는 세트 아펠 마이트 타 이블린 신드라 다리오스 소라카 요릭 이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일단 한번 보죠. 일단 세트가 메인인 것 같습니다. 저 당연히 캐릭터가 많아 가지고 두 차례 나눠서 토큰 패스 형식으로 낼것 같고 기다렸으니까 무조건 세트죠. <목소리> v o 니까 저건 마이겠죠 그리고 요거는 참 릴리아 같이 생겼는데 소라카일 것 같고 신더라 소라카? Ah, uh, eu, eu acho. Me desculpa por partir, Manis. Sério mesmo. Mas meu espírito está inquieto desde que ele. Olha, encontrar ele é a minha única chance. Quando encontrar a paz, eu volto para casa. Te amo, Manis. O Yobonedo, é muito bom. 되고 난 이렇게 티저가 나왔다는 거 아마 다음 주에 나오라나요 보통 티저 유출되면은 1, 2주 안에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PB 서버에 아니면 공식적으로 티저가 나오는 걸로 아는데 난 이렇게 나왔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영상까지 하겠습니다.